안녕하세요, 미깅이입니다. 오늘은 저희 어머니가 국수 해주셨어요. 비빔국수랑 동치미 국수.
동치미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매워.
어머님 고추장인데?
그러니까.
저긴 다시 제조를 하네.
응. 열이가 마음에 안 드는가 봐.
이거 여기도
열이가 마음에 안 들어. 동치미가 훨씬 더 낫는데.
뭐 이렇게 놨어.
맛있어?
맛있어. 왜 저러지?
<laughs> 매워서.
이빨 싫어.
이빨 시려? 이빨 시려? 어째?
내가 먹어보고.
기름을 넣으니까 고소한 게 아니라 매운 것만 좀 없고.
그러니까 설탕이 좀 더 들어가야 돼. 아까 내가 설탕 있는 데를 먹었나? 달더라고. 그래서 안 쳐.
그냥 매운맛만 없고 참기름 맛만 나는데.
이게
그러니까 매운 게 없어졌어.
원래 식초를 넣은 데는 기름을 안 넣은 거야.
그냥 먹는 게 나은 것 같아.
동치미 국물 맛있지. 맛있게 났어? <laughs> 매워. 맛있다.
맵다 매워.
수박을 먹어. 신건지.
좀 웃어, 자기야. 뭐야, 나만 자기 혼자 찍는 거야, 이제 급기야는? 셀카 찍는 거야? 뭐 유튜브 찍 광고하는 거야? 찍어봐. 응. 뭐야? 요번엔 자막을 넣어야겠네. 밥 먹다가 셀카 사진 찍었어요.
보이지도 안 되면.
보이지 않는데 내가 이렇게 보여있잖아.
메이킹 필름, 나중에 이러고 찍었다 남겨놔야지.
수박 좀 줘봐. 나 손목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겠네.
상관없. 아버지 도대체 몇 번을 출연하셨는데 왜 그러세요? <laughs> 아버님도 지분 있으세요? <laughs> 손목 지분. <laughs> 우리 신랑은 머리카락 지분. <laughs> 머리카락만. 우리 자기는 머리만 출연했어. 맛있다. 맛있어요. 매운데 맛있어. 땡기는 맛이에요. 그냥.
응.
다 먹었더니 많은 걸. 나 이 참외가 맛있더라.
응.
어제가 먹어봤어? 맛있더라.
매우니까 이건 먹으면서
아니, 어제 맛있더라고.
하는 거야.
아버님 왜 이렇게 그때랑 똑같네.
<laughs> 손이 왔다 갔대.
아까, 아니, 이거 여기다가. 우리 소풍 온 것 같다, 그치? 자기야.
비빔국수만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물국수리 하고 <laughs> 다행이다, 안 맵고.
<laughs> 매워서? 근데 이거 맛있어요, 그냥.
어저께 충청도에는
괜찮?
나와야 돼.
그분도 이거 보시고 이제 <laughs> 우연찮게 봤는데 자기 얘기가 나와.
아, 그런 거 지역 얘기하면 안 돼.
자기야. 어차피 괜찮아.
은행이 조금씩 떨어지겠다. <laughs>
저 어차피 따서 어머니 시장에 파시는 거.
잘 먹었습니다. 이제 카트 해야 되겠다. <laughs> 아이, 동치미 국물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, 매워갖고. 이제 잘릴 거지? <laughs> 이제 잘라야지. <laughs> 나머지는 잘라야 돼.
자르다 보면 다 자르게 돼.
이런 식으로 다 안 자르는 수가 있어.
잘 보여야 돼.
<laughs> 잘라야지, 안 자르면 돼.
다른 사람한테.
다 안 자르는 수.
잘 안 보이면 이상한 놈만 보면.
그냥 아버님 목소리만 따서 다 넣을 거야.
아유,
아, 오늘 너무 잘 먹었어요. 잘 먹었고.
안 자를 거야. <laughs> 다시 시작하는 거야.
아니, 잘 먹었어요. 네. 오늘은 저희 그 비빔국수랑 어머님 동치미국수 이거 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. 너무 맛있어서 양이 되게 많았거든요. 잘 보였나? 많았는데 다 먹었어요. 어머님도 저 다 잘 먹었고, 어머님 어떠셨어요?
괜찮았어요. <laughs> 자를 거지. 안 자를 거야.
따지게 하려면 힘들겠다.
안 잘라.
방송을 진실하게 해야지.
비빔국수가
매웠어요. 그 얘기를 해야지.
저희 신랑이 <laughs> 얘기한 것처럼 좀 매웠어요. 매웠는데 저희 고추장이 좀 매워요.
우리 고추장이 매워.
어머님 만드신 게. 근데 맛있어요. 진짜로.
아유,
너무 맛있어서 원래 양보다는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제가.
간장 고추장으로 <laughs> 만들어서 매워.
맛있어요. 어머니도 맛있으셨죠?
네.
응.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고마웠어요. 잘 먹었습니다.
다 안 자를 거야.
<laughs> 잘라야지. 그걸 안 자르면 돼.
화면.